셋, 넷, 네, 안녕하세요, 비투비입니다.
네, 뭐 컴백을 한다면, 지금 이 상태에서 컴백을 한다면 6명이서 컴백을 하는 게 가장 현실적인 부분인 것 같고, 뭐 굳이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아니라 앞으로 저희가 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되게 다양한 방향으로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형태로 컴백을 할지는 아직 말씀드리기 조금 그렇습니다. 예.
아무래도 일단 저희가 매 순간 감동을 드릴 수 있는 노래를 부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홍콩 팬분들에게 그런 기억에 남을 수 있는 그런 감동적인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우선 뭐 매번 느끼는데요. 굉장히 약간 열정적이신 것 같아요. 그 애정 표현이나 이런 그 저희를 서포트해 주시는 그 사랑의 방법이 되게 뜨거워서 저희가 항상 정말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. 되게 에너지가 같이 생기는 것 같아요.
네, 되게 착한 것 같고요. 되게 마음이 따뜻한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또 오세요, 또 오세요.
Thank you very much.
Okay, your sign. Okay.
This one, this one.
Oh, how?
Six, six.
Six, six. Like this. Oh, okay.